안녕하세요, Channel SeoJin입니다. 오늘은 제가 씨엑스 일 드랜브레이브를 한번 뜯어볼 거예요. 네, 이제 이건 앞이고 이건 뒤입니다. 네, 이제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라쳇도 있고 얘는 이렇게 됐네요. 비트는 코발트 드래곤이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메인 블레이드 끝났어요. 네, 이제 이거를 하면 봉투가 살짝 구겨졌네요, 올 때. 제가 또 비행기를 타고 와서 제가 일본에서 산 거라서 살짝 이렇게 됐나봐요. 일단 이거는 하고 이렇게 라쳇은 육육십입니다. 네, 이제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제 오늘의 상대방은 나이트 실드가 됩니다. 드랜소드랑 똑같은 느낌이 살짝 나네요. 쓰리, 투, 원, 고! 세당. 그러니까 약간 신기하게 생겼어요. 사진보다. Second three, two, one, go! 마지막 라운드. 쓰리, 투, 원, go! 좀 좋네요. 네, 이렇게 됐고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비디오에서 봅시다. 바이바이.